네, 안녕하세요. 그, 어, 좀 두근두근거리네요. 이번에, 어, 그 인피니티 스타일 가면라이더 위저드, 어, 이거 빠지네요, 잘. 스타일하고, 그리고 이 위저드 플레임 드래곤 좀 멋있는 거. 어, 좀 멋지죠? 그리고 이게 좀 키가 커요. 어, 잘 안 보이겠지만 얼굴은, 어, 좀 이게 키가 크고 이렇게 좀 멋있어요, 얘는. 얘는 멋있어서 제가 한번 사본 겁니다. 아, 근데 얘는 이렇게 위저 드라이버 되고 이렇게 돌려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다리도 다 빠지고, 근데 손은 안 빠져요. 이렇게 빠지진 않고 대신 이게 여기 불빛이 안, 불빛이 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얘는 이 플레임 드래곤 불빛 그런 거 다 안 나요. 근데 이렇게 빠질 수는 없는데 이렇게 뺄 수는 있답니다. 아, 괜찮아요. 빼도 다시 이렇게 잘 보여야 돼요. 어, 이렇게 끼면 되고요. 어차피 다시 낄 수 있어요. 얘는 이렇게 낄 수 있고, 얘도 원래 이 팔이 있는데 그냥 한번 해볼 거고, 여기 이거 드래곤 타이머 했고, 여기 뮤저 좀 <laughs> 이상하죠. 근데 이게 좀 이상한데요. 어쨌든 뭐 이렇게 두 개를 바꿔요. 음, 좀 그래도 좀 이게 이거 낀, 낀 거 있는데 뭐든 잊어버렸고 그래서 그래요. 뭐 어쨌든 할 수는 있, 갖고 놀 수 있고, 얘도 이렇게 빠질 수 있고, 얼굴은 얘 이렇게 뺄 수 있어요. 뭐 그래서 괜찮아요. 뭐 이런 것도 다 괜찮고 그러니까 뭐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. 안녕!